안녕하세요. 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저희 시청에 있는 관용차 휠 좀 닦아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신명 다닐 때는 휠에 광을 무조건 내려고 막 약품 사서 빡빡 닦았었는데 이 차도 많이 더럽더라고요. <laughs> 보니까 이렇게 막 철분 이런 거 막 엄청 까맣게 돼 있어서 닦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준비물 챙겨와서 닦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다이소에서 PB용액 사왔고, 혹시 몰라서 휠 타이어 클리너랑 이거 휠 닦는 약품, 철솜, 이게 물 한 바가지 이렇게 챙겨왔습니다. 이거 약품은 저희 유튜버 분 중에 한시 버스기사라고 하신 기사님이 계세요. 그 기사님 영상을 추천해 주셔서 이렇게 사봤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닦아봐야죠. 여기 PB 용액이 피부에 닿으면 엄청 안 좋다 해가지고 이게 고무장갑도 챙겨왔어요. 시작해봅시다. 일단 전체는 안 뿌리고 조금만 뿌려볼게요. 한쪽만 이렇게 뿌리고 철솜으로 닦으면 된다고 하는데, 전에 한번 맞은편 반대쪽 타이어를 해봤는데 제가 모르고 그냥 철수세밀 사서 해버린 거예요. 원래 0 4개짜리 철수물 사서 좀 얇은 재질로 해야 되는데 <laughs> 그냥 가정용 철수세밀로 해가지고 반대쪽 기스가 좀 났어요. 그래서 이거 인터넷 주문해가지고 최근에 와서 닦고 있습니다. 살짝 불린 다음에 닦아볼게요. 생각보다는 잘 닦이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물 좀 뿌려보고, 확실히 PB가 이게 세긴 하네. 금방 닦이네 이게. 근데 이 안쪽은 닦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찌들어서. 이제 남은 부분도 똑같이 해줄게요.
아까 처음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깔끔해졌죠. 안쪽은 여기 손이 잘 안 닿아가지고 천천히 자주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더러워서 그냥 다음에 하려 했는데 그냥 하는 김에 더 닦아봤습니다. 이 정도면은 충분히 깨끗하죠. 멀리서 오면은 깨끗해요. 그래도 이제 물기 좀 말리고 휠 광택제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도 휠을 왜 닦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휠 왜 닦냐 하는 분들이. 휠 닦는 거는 그냥 자기 만족이죠. 저는 이 휠이 깨끗해야지 차 전체가 깨끗해 보이더라고요. 차 깨끗해도 휠이 더러우면은 뭔가 차가 세차 덜 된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이렇게 닦아 놓으면은 이것도 오래 가니까요. 맨날 이렇게 막 피비용에 써서 닦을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이 차는 천안 시티투어 버스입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운행 안 하다가 이번 달부터 운행을 하기 시작했어요. 이번 달 5월은 토요일에만 운행하고 다음 달부터는 화목, 토일 이렇게 3일, 4일 운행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다음 달부터는 제가 목요일마다 운행을 할 것 같아요. 듣기로는 네, 그렇게 들었습니다. 저는 다음 달부터는 목요일마다 제가 하면 된다고. 자, 이제 휠 거의 마른 것 같으니까 광을 내봅시다. 약품을 이렇게 짜가지고 이제 이걸로 살살 문대면 돼요. 이렇게 넓게 펴 발라주고 그러고 이제 빡빡 닦으면 됩니다. 깨끗한 부분으로 닦아야 돼요.
벌써 좀 다르죠? 여기랑 여기랑. 이런 식으로 다 하면 됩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야겠습니다. 다 하지 못할 것 같아요, 오늘은. 그래도 아까 처음에 비하면은 훨씬 깨끗해졌죠? 멀리서 보면 좀 광이 납니다. 이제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 엄청 깨끗하게 광이 나는 타이어를 만들 수가 있어요. 대신에 그냥 완전 단순 노가다죠, 이거는. 그래서 지금 이걸 제가 왜 시작했나 싶기도 해요. 그래도 다 하고 깨끗해진 차를 보면은 만족감이 드니까 그래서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